어? 이건 또 왜 이래? 뭐야, 해리포터야 뭐야? 뭐야! 개미쳤는데? 왜 이렇게 높이 뛰어? 어? 사라진다! 보인다! 사라진다? 보인다! 홀랭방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나무늘보 카페 일리아리 제보 게시판을 만들었었거든요. 생각보다 신기한 것들을 많이 올려주셔서 오늘은 한번 일리아리 제보 게시판에 올라온 일리아리와 관련한 꿀팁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가봅시다. 콘텐츠 시작에 앞서 시청자분들에게도 이득인 이벤트 하나 짧게 소개하겠습니다. 오버워치 유튜브를 보다 보면 상당히 클린한 일본 서버에 놀러가보고 싶어서 브이피엔 써볼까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아시아 최대 쇼핑 경유 플랫폼 샵백이라는 어플인데요. 이 샵백을 통해 노드 브이피엔을 구매하면 최대 백십오 퍼센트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기회에 브이피엔도 쓰고 캐시백 받아 돈도 벌면 일석이조겠죠. 참고로 친구 초대 코드 입력에 제 코드를 입력하시면 일만원 보너스 캐시백을 드립니다. 샵백의 장점은 포인트나 적립금이 아닌 현금 캐시백이라는 점인데요. 은행 계좌나 네이버페이로 환급이 가능합니다. 현재 브이피엔 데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샵백 신규 멤버 이벤트로 노드 브이피엔을 구매하면 백십오 퍼센트 캐시백이 됩니다. 해당 챌린지 시작하기 버튼을 누른 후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다시 뒤로 간 다음 노드 브이피엔으로 이동해서 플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캐시백이 되어 돌아와 있는 모습입니다. 참고로 노드 브이피엔은 안정적이고 안전한 브이피엔인데요. 더블 브이피엔으로 이중 보안이 됩니다. 샵백 신규 멤버 이벤트는 시월 이십팔일 오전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종료되니 이 기회에 노드 브이피엔으로 브이피엔 체험도 해보고 백십오 퍼센트 캐시백 받아서 돈도 벌어보면 어떨까요? 먼저 또 김바님께서 세 글을 연속 올려주셨어요. 이게 뭘까? 이런 것도 되나? 궁극기 연쇄 반응. 와, 씨, 뭐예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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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도미노처럼 개 이쁘게 쓰러져 있네. <laughs> 실례지만 이건 왜 만드신 거죠? 태양 에너지의 특이점이라고 글을 올려주셨어요. 모이라 힐 사용 시 값이 감소, 파라 연료 사용 시 값이 감소, 일리아리 태양 에너지 사용 시 값이 증가. 무슨 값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아, 이 게이지가 파라 백에서 점프 리소스 영까지 감소했죠? 아, 일리아리는 근데 백으로 충전되는 식이네요. 왜지? 일리아리 기술 사거리. 오, 요런 거 좋죠? 기본 발사. 야, 기본 발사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개멀리 나가는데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디까지 나가는 거야? 하, 일리아리 기본 발사 사거리가 사백 미터야? 보조 발사는 아, 십오 미터, 십 미터와 이십 미터 딱 사이네요. 치유의 태양석. 아, 어디까지 날아가나? 최대 멀리 던졌을 때 사십 미터보다 조금 더 멀리 나가네요. 치유의 태양석이 중력 영 퍼센트일 때는 와, 하염없이 날아가요. 아, 근데 백 미터 가기 전에 사라지는 모습이네요. 마지막으로 궁극기 사거리.
궁 썼어요? 오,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아, 정확히 백 미터에서 터지네. 일리아리 궁극기는 캐서디 이로 캔슬을 당할 수 있을까? 정답은 일리아리 궁극기는 캐서디 이를 맞으면 자율비행이 끊기며 땅으로 떨어짐. 대신에 궁극기가 캔슬되지는 않음. 아, 그래요? 어, 한번 실험해볼까? 어, 신기하다. 궁은 안 끊기네. 일리아리 성공하면 간지나는 콤보라는데? 아, 헤드 시프트 헤드. 그쵸. 이 콤보 종종 쓰죠. 이 콤보는 적과 가까울 때 풀 충전 상태에서 헤드를 맞추고 좌클릭을 떼지 않은 상태에서 시프트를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킨 후 적을 밀쳐낸 후 다시 헤드샷을 맞추는 콤보입니다. 시프트를 중간에 섰기 때문에 좌클릭을 그냥 꾹 누르고 있어도 되는 거구나. 오, 아, 이거 좋네. 아, 헐, 개꿀! 좌클릭을 그냥 꾹 누르고만 있어도 시프트를 중간에 섰기 때문에 알아서 게이지 계산이 된다라는 거? 궁극기 명중 후 터지는 기준이 백 딜을 넣는 건데, 궁극기를 맞추고 가까이 다가가 좌클 근접 공격 백오 딜을 하면 비교적 쉽게 터트릴 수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한번 봅시다. 궁을 맞추고, 아, 그냥 몸샷을 맞추고 근접 공격을 한다. 어렵게 헤드샷 맞추지 말고. 다음으로 일리아리 고인물 자리래요. 어? <laughs> 야, 이거 여기 올라오면 힐을 못 주잖아요. 일리아리 승리 포즈 버그. 뭐야 이거? 왜 무기 바닥에 내팽개쳐놓고 이러고 있어. 일리아리 태양석 버그? 쓰레기촌에 돌아가는 발판 기둥에 설치하면 부서진다. 버그인가? 당연히 부서지는 거 아니야? 태양석 복제? 생명의 나무 잎쪽에 태양석을 던지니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잎을 관통해 밖으로 날아가 한 번 더 설치됩니다. 나무에다가, 어? 뭐야? 이게 뭐야? 여기 어? 어? 지나갔어. 뭐야? 근데 왜 여기 남아있어? 어? 날아가고 있어. 어, 뭐야? 저기 설치됐어. 어? 뭐야? 일리아리 오리사 궁 연계. 오리사 궁 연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 모아주고 쏘고 찍으면은 굳이 오리사가 풀 차징을 안 해도 터지면서, 오, 괜찮은 연계다. 서킷 로얄에서 태양석이 안 붙어요. 어, 왜 저긴 안 붙어? 뭐야? 여긴 붙는데? 일리아리 신규 고인물 기술이라는데요? 오? 여기가 넘어가죠?
뭐야! 개 미쳤는데? 왜 이렇게 높이 뛰어? 어? 거의 뭐 바티스트 점프맨 키로 뜨는데요? 이런 느낌. 와! 딱 설치돼서 이게 올라오잖아요. 이 올라오는 걸 타고 간다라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이건 뭐예요? 아, 이분도 뭐야? 이분은 딴 거 보내줬어. 이분도 슈퍼 점프하는 줄 알았는데. 어, 뭐야? 갇혔는데요? 아, 슈퍼 점프할 때 조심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일리아리 버그 더 찾았다는데요? 어? 아, 그냥 설치하면서 안 해도 이 일리아리 태양석의 판정이 뭔가 오브젝트이긴 한데 그 틈새로 들어갈 수 있는 판정이어서 그런가 본데요? 왜 난 안 되냐? 오! 된다. 어, 어렵네. 오! 됐어! 방금 살짝 붕 떴는데, 아, 근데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멀리 가야 되는 거잖아? 뭐야, 알스 신잡 태양석 설치 사례. 여기에 어떻게 설치했어? 그냥 설치하면 설치되나? 가볼까? 어디다 어떻게 설치한 거야 저건 또? 일리아리 포탑 투명벽에 설치하기. 일반 맵에서는 투명벽에 태양석이 설치되지 않지만 데스매치 맵이어서 되는 거야? 아, 야, 이걸 또 어떻게 알아냈다냐? 추가로 버그 게시판에도 좀 이것저것 많이 올라와서 뭐 있는지 몇 개만 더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꼭꼭 숨어라 모드 부실공사? 뭐야? 문이 닫혔어, 시작하자마자. 아니네? 키리코가 숨으려는 사이에 겐지가 그냥 몰래 혼자 도망 나가버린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어? 진짜 별의별 경우가 다 있다. 응? 훈련장 사격장에서 훈련용 본 모드로 바꾸면 여기도 생기더라고요? 오, 뭐야? 나도 몰랐어. 어? 헐! 여기 훈련용 본 생기는 거 여러분들 알았어요? 야, 이거는 좀 주의 관찰력이 좋아야 된다. 저거 어떻게 알고 있었냐? 바티스트 무기 삼 인칭 투명? 좀비 걸음 감정 표현으로 무기를 손에서 떨어뜨리며 삼 인칭 시점에서 무기가 보이지 않습니다. 뭐야? 어? 무기를 떨어뜨렸어. 어? 아, 그 다음부터 무기가 안 보이는 거야? 헐! <laughs> 아니, 도대체 이런 거는 뭘 해야지 알아내는 거예요? 포탑이 원래 이랬던가요? 원래 포탑이 열리는 문 통과를 못 하던가요? 어? 이건 또 왜 이래? 뭐야, 해리포터야 뭐야? 여기도? 헐! 뭐야 이게? 아, 여기는 그냥 설치하면 파괴되는 자리야? 도대체 이런 건 뭘 하다 알아내는 겁니까? 아, 술래잡기 버그성 플레이들. 숨바꼭질이래요?
어딜 숨으려고 여길 들어오는 거야? 와, 진짜 개고였다. 허허, 여기 처음 올라와봐. 아, 아예 맵 탈출을 해버렸네. 이게 되는지 오늘 알았다. 음. <laughs> 아니, 훈련장에서 왜 이런 거를 연구하고 있는 건데? 뭐야? 아, 아군봇은 헤드샷 판정이 없다는 걸 알아냈대요. 혹시 탄퍼짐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을까봐 위도우메이커로도 실험해봤대요. 아군봇 헤드샷 판정이 없답니다. 진짜 별의별 걸 다 알아내네요. 아니, 블리자드 입장에서는 굳이 이걸 누가 하겠어 싶은 건데 하네요. 뭐야? 이 파치마리 구하는 건 뭐야? 아, 이런 도전과제가 있는지도 몰랐네. 파치마리를 구출하는 도전과제가 있었대요. 나만 몰랐어? 뭐야 이게? 보스룸 입구 탈출 방향 이렇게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파치마리 네 개가 있다고 합니다. 응? 뭐야? 메이 궁극기 어디 갔어? 메이 시점? 어, 사라졌어. 아니, 지난 핫클립에서도 그 네팔맵에서 어디로 사라지더니 여기서도 그러네? 메이 궁극기 썼어요. 어, 근데 설구에게 뭔 문제가 생겼나봐요? <laughs> 소전 음성대사? 음성대사가 영원에 구매하기가 뜨더라고요. 버그인지 오류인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도 그러나? 아! 지금은 안되네. 아, 타이밍 놓쳤네. 까비. 뭐 이렇게 버그들이 많아? 라마트라 이를 상대 겐지가 튕겨낸 거에 죽으면 킬로가 같은 팀 라마트라가 죽인 걸로 나오네요. 경쟁전입니다. 오, 아, 그러네. 라마트라가 같은 팀 소전 죽였네요. 그러네. 신기하네. 할리우드 맵 시야 버그 제보라는데요. 그래픽 옵션 낮음으로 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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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기에 원래 저게 있어? 할리우드? 그러네? 이게 있는데? 어! 사라진다! 보인다! 사라진다? 보인다! 헐랭방구. 어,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카페에 제보해준 일리아리와 관련한 것들, 그리고 그 외에 버그 고인물 플레이 제보도 봤는데요. 내가 알고 있는 거 자신있게 많이 제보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나무늘보 카페에 버그 고인물 플레이 제보 게시판이나 뭐 자유 게시판 자유롭게 이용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는 더 다양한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